네, 안녕하세요. 미랄루나입니다. 클랜전 할 시간인데요. 아, 네. 한번 보죠. 제가 지금 터키 clan이고요. 방금 전에 갔다가 저 지금 망했습니다. 예, 지금 오십칠 퍼센트 삼십사 번. 아, queen도 눌려, 아, 뭐 이거 핑계 댈 건 끝이 없죠. queen도 막 눌려지고, 네. 완전 꼬이고, clan성도 제가 못하고, queen도 제가 못하고 그래서 hog 돌렸는데 다 죽고요. 그랬습니다. 제 실력으로 그런 데를 가니까 그런 건 아닌가 또 그런, 그런 또 저거까지 드네요. 요 정도가 딱 저희 실력인 것 같은데, 예. 요거 가볼까요? 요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갑자기. 예. 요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요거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요거 보죠. 여기서부터 queen walk 시작하고요. queen walk, 네, 요거 때리고 이렇게 쭉 가게 하고요. 네. 이쪽에다 baby dragon을 줄게요. 네, 아무것도 없을 것 같습니다. 아니다. 여기다 king 주고요. 여기에 발키리 넣, 넣, 넣겠습니다. 요거 없고 여기 없애고 일로 쭉 가다 보면, 예, baby dragon을 한 요 정도 줄게요. 그래서 그냥 clean up 시작하라 그러고, 자기 혼자 뭐 할 거 하라 그러고, baby dragon으로 queen을 이렇게 돌리겠습니다. 네. 돌리고 나서 발키리로 쭉 들어가는 그런 모양입니다. 뒤에서 나중에 hog 주겠습니다. 네, hog 세 마리, 세 마리, 네 마리 주겠습니다. 네 마리, 세 마리, 사, 삼, 삼 줘서 같이 들어가게 하겠습니다. 네, 여기 나올 때 독마법으로 잡고요. 그리고 분노, 처음에 여기 분노 한번 주고 쭉 들어갈 때 여기 이 정도에서 heal 주고요. 다시 분노, heal. 뒤에 법사들 몇 개 넣겠습니다. 월든도 같이 넣을게요. 그래서 한번 쓰게 하겠습니다. 네, heal 하나 정도는 hog에다 쓰겠습니다. 그럼 오케이, 요 정도는 할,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희 FALCON 전략인데, 팰컨에서 요번에는 bowler가 이 뒤에 가는데 bowler를 줄이고요, 숫자를. 그 대신 hog를 넣어서 이렇게 갈 겁니다. 기존 영상 보시는 조합이랑 조금 틀리게 한번 짜봤습니다. 삼십칠 번이죠. 그럼 한번 가보죠. 네, hog를 넣고 오케이, 한번 해보죠.
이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신감을 갖고. 자, 여기다 하나 놓고, 자, 쭉 놓고요. 네. 요거 깬 다음엔 이쪽으로 가겠죠? 그러면 저는 이쪽에다 그냥 마음 편하게 자기 혼자 그냥 길 정리 하라면 하고 말면 말고. 네. 오케이. 그럼 여기다 하나 놓고요. 여기다 놓고 발키리 놓겠습니다. 그리고 뒤에 hog, 네, 안으로 쭉 들어가게 하고요. 네. 아, 오케이. 이거 한번 주고요. 어, 어, 잠시만요. 법사가 같이 들어갔어야 되는데. 분 한번 주고요. 나의 호구들. 네. 호구들 같이 들어가게 하고요. 뒤에서. 그리고 분노 어디 있죠? 분노. 네. 쭉 갔을 때 같이 힐을 여기에 빰 줘서 살리겠습니다. 얘를. 지금 이게 어떻게 된지 하나도 모르겠는데요. 이런 게 나중에 보면 엄청 멋은 있어요. 지금은 아무것도 모르겠고 막 그런데 나중에 보면 이런 게 정말 멋은 있습니다. 네. 그럼 막 사람들이 저거 엄청 잘하는 줄 알거든요. 네. 근데 이거 지금 <laughs> 네, 지금 저, 아, 저희 팀이 아니었나? 저쪽 팀에서 봤나? 왜 나이스라는 얘기를 안 하죠? 너무 아래로 가서 그러나? 아, 봤구나, 한 분이. 네. 다시 보죠. 이게 지금 저가 저거 너무 여러 가지 잘못했습니다. 이게 여길 때리고 일로 올 줄 알았는데 여기가 먼저 때리는 바람에, 예, 이게 먼저 없어진 다음에 이, 이게 먼저 맞기 시작했어요. 저거 이쪽으로 좀 더 놨어야 됐습니다. 네. 그래서 여기까지 맞는데 이것도 사실은, 예, 킹으로 해놓고 여기 놓고 이거 놓고 볼로 놓고 그 다음에 법사를 뒤에 넣었어야 됩니다. 네. 지금 볼로도 지금 두 마리고요. 법사 놓고 지금 분노가 지금 들어가야 되고요. 법사가 들어간 후에. 그리고 여기는 지금 독마법이 먼저 들어갔어야 됩니다. 예. 그리고 여기 분노가 들어가서 지금 막 싸우고요. 아이고, 아이고, 씨. 예. 그러고 나서 지금, 지금, 예, 지금, 법, 지금 법사가 지금 완전히 지금 따르게 했잖아요. 그러면 얘를 잡고 여기에 힐이 한번 들어가서, 아, 힐은 잘 들어갔네요. 힐은, 힐은 막 났는데 잘 들어갔네요. 여기 있는 여기는 bowler들이 <laughs> 자기를 다 했네요. 아, bowler래죠. 발키리들이. 그쵸? 그리고 예, 이게 hog도 막 이런데 이런 게 나중에 보면 사실은 저, 아까 말씀드렸듯이 정말 멋있습니다. 요거를 그냥 리플레이라 생각하고 다시 보죠. 제가 설명 안 드리고 저도 지금 이게 하, 지금 몇 시야? 지금 새벽 한 시거든요. 아, 열두 시거든요. 그러니까 아, 지금 오늘 일 갔다 와서 너무 피곤한데 그냥 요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그러면 제가 이거를 리플레이로만 보여드리면 제가 얼마큼 잘하는지 한번 이거 진짜 아무 설명 없이 딱 보여드리면, 저는 라이브로만 올리잖아요. 근데 이거를 저거 만약에 이렇게 이렇게 올렸다 이렇게 한번 보세요. 요, 요거로만 리플레이를 안 보고, 그러니까 리플레이로만 보신다. 라이브로 안 보고, 그러니까 저희 실시간 공격이 아닌 요거로만 보시면 얼마큼 깨끗하고 저가 무슨 뭐 엄청 멋있게 한 것 같거든요. 근데 뭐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. 저가 얼마큼 이거를 막 지금 당황하면서 했는지. 근데 그거를 모르고 보시는 분들은 야, 얘 천재인가 봐 막 이렇게 생각하신다고요. 보세요. 그쵸? 어그로 붙어서 열로 가고 이것 때문에 또 어그로 붙어서 그쪽으로 그, 그 발키리랑 다 들어간다는 건 사실은 예상을 했습니다. 아까 제가 설명에서는 조금 못했는데, 그쵸? 안에까지 쭉 들어가고 나면 hog가, 예, 여기 안에서 이제 hog들이 지금 나와야 되는데 좀 타이밍이 좀 그런데, 근데 지금 hog가 나올 겁니다. 그러면 야, 이거를 지금, 지금 보시는 분들은 야, 얘 봐라. 아, 뒤에서 backside hog까지 이러면서, 예? 거기에 지금 그 유-, 지금 baby dragon 하나는 완전히 자기 목 백 퍼센트 더 하죠. 거기에 와, 여기에서 heal까지. 야, 그쵸? 그럼 이제 spell도 하나 남으니까 이걸 차라리 swag으로 여기다 넣었으면 모르시고 보시는 분들은 <laughs> 멋있을 텐데 그걸 또 여기다 버립니다. 바보같이 또. 네. 필요도 없는 이-, 여기다 차라리 버렸으면, 네, 멋이라도 있죠. 근데 이렇게 보면 정말 멋있잖아요. 네, 그래서 이게 보여주는 게 다가 아닙니다. 정말 올릴 것도 없고, 네, 그래서 이렇게 아래로 갔는데 미랄 루나 있고요. 또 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Falcon인데 modified Falcon, 그러니까 약간 업그레이드 된 거, 네, hog로서 backside 들어가는 거, 그리고 저처럼 하면 안 된다는 거, 예, 그렇게 하시고, 그리고 절대로 일 갔다 와서 피곤하실 때는 쉬었다 하시라는 거, 네, 저처럼 이렇게 뭐 회식 갔다가 늦게 오고 그러고 하는 거 아니라는 거. 네, 미랄루나 있고요. 또 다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